그러다가도 갑자기 어떤 상황에서는 굉장히 날카롭게 해석하고 바라보고 대안을 제시하고 뭐 이런 모습들에서 약간 이 캐릭터가 이준익 감독님이랑 참 비슷하다 뭐 그런 생각을 저는 했는데 이준익 감독님은 혹시
난 전혀 그 생각 못 했는데. 나 스스로는. 나는 송강호라는 배우를 내가 무슨 연기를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아니잖아. 근데 난 박정민만 열심히 봤지.
평가하시려고요?
아니. 즐기려고. 그러니까 동주 때도 그랬지만은 놀려 먹으려고 사실.
<laughs> 놀리려고.
<laughs> 변산 때도 저게 변산이랑 비슷한 연기 뭐 나오나 <laughs> 이렇게 좀 해보려고 <laughs> 따져보려고. 근데 그렇게 이렇게 얄미운 역할을 하는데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짜증이 나더라고.
그건 이제 제가 귀여워서.
네가 연기를 그렇게 좀 이렇게 한 거지. 여우 같은 새끼.
아니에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의도한 건 아닙니다. 예. 이게 뭐 이렇게 몇 가지 질문들을 준비해 왔는데 뭐가 다 꼬였어요. 지금 이럴 줄은 알았는데 아무튼 뭐 예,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